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네, 명사절이란 무엇일까에 대한 개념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한번 써볼까요? 명사. 어? 네, <clears throat> 명사와 절의 합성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명사는 우리가 noun이라고 그러죠. noun. 그 다음에 절을 clause라고 그래요. clause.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명사절. 자, 첫 번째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명사는 <clears throat> 그 명사라는 뜻부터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명사는 제일 처음 네, 규정할 수 있는 게 눈에 보이거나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개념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눈에 보이거나 눈에 보이지 않는 사물, 눈에 보이면 사물이 되겠고요. 눈에 보이지 않으면 추상적 어떤 개념을 나타내는 것을 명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보는 거는 너무 어려운 개념이에요. 에라이, 야, 날라가, 날라가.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아우, 어려워. 안녕. 그럼 우리는 뭐만 알면 된다? 예, 명사가 도대체 문장 성분에서 어떻게 해석되는가만 알면 돼요. 내가 명사가 뭐야? 라고 얘기하면 선생님, 걷기로 끝나는 거요 라고만 얘기해주면 게임 세트이야. 걷기. 요것도 이야기 못해 갖고 얼레벌레 되면 안 됩니다. 명사가 뭐야? 걷기로 끝나는 거예요 라고 설명을 해주세요. 걷기요. 예를 들어 드립니다. 첫 번째. 물론 명사가 책상, 공기, 돈, 네, 이런 게 전부 다 명사적 개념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하려는 거는요, 요렇게, 요 오히려 더 어려워. 요게 바로 선생님이 이제 명사의 개념 요걸 얘기한 거고, 걷기로 끝나는 거는 도대체 어디서 나올 때 걷기로 끝나냐 하면요. 자, 명사가 또 이렇게 명사로 바꿀 수가 있다고요. 자, 선생님 여러 번 얘기를 들었습니다. 달리다라는 동사가 있으면요. 얘를 명사로 바꾸면 달리기가 됩니다. 네, 기를 갖다 붙이거나 혹은 달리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나타냅니다. 네, 두 번째, 노래하다. 그러면 노래 부르다라는 거는 쌤, 노래라는 명사 뜻도 있잖아. 예, 명사 뜻도 있어. 명사야, 노래. 그러나 노래하다라는 우리는 동사를 가지고 얼마만큼 많이 놀고 싶어. 우리는 그러니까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동사를 가지고 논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노래하다라는 내가 이제 얘기 안 했니? 영어에서 서양인들의 생각에 대한 많은 부분을 거의 뭐 좌지우지하는 게 걔네들이 생각을 어느 기준으로 하면요. 그 사람들은 동사를 가지고 생각을 많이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동양인들은 뭐 선과 악과 임금에 대한 충성이자 엄마 아빠에 대한 효, 이건 전부 다 명사가 되잖아요. 그러나 서양인들, 유럽과 미국인 이쪽 친구들은요, 사과가 나무에서 왜 떨어질까? 떨어지다, 다. 저건 왜 돌까? 돌다라는 동사에 아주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그래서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거가 가장 중요한 이슈예요, 영어에서는. 그냥 이렇게 명사로 나왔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노래하다라는 동사가 명사로 나오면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문제에서는 노래하기나 노래하는 것, 이렇게 두 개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것이나 기로 바꿀 수 있다. 이게 바로 명사다. 그래서 선생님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명사는 것과 기로 끝나면 게임 셋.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됐죠? 자, 이제 조금 더 확장된 개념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 이제부터 이제 명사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명사. 그럼 명사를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요. 자, 보세요. 노래 부르다는 즐겁다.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문장은 틀렸죠. 이런 문장은 어떻게 바꿔 쓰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노래 부르는 것은 즐겁다 이렇게 써야 되겠죠. 노래 부르는 것은 즐겁다 이렇게 돼서 노래 부르다라는 동사를 노래 부르는 것으로 바꾸는 이유는 이 자리가 무슨 자리다? 은는이가 자리니까 주어 자리에 쓰이려면 주어는 무조건 명사밖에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노래 부르는 것이라고 바꾼 겁니다. 됐죠? 그래서 이 문장을 선생님이 쓰면 to sing 혹은 singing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Is funny, is fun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선생님이 뭘 하고 싶냐면요. 두 번째는 자, 철수가 노래 부르다는, 철수가 노래 부르다는 좋지 않다. 이렇게 써볼게요, 선생님 한번. 네, 철수가 노래 부르다는 좋지 않다. 그러면 이 문장을 한번 보세요. 철수가가 주어가 되고요. 노래 부르다가 동사가 되죠. 됐죠? 그러나 이 철수가 노래 부르다라는 이 주어와 동사로 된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여기서 똑같이 뭘로 돼? 주어처럼 변했잖아. 그러니까 얘가 뭘로 바뀌어야 돼? 전체가 주어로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얘를 똑같이 바꾸려면 철수가 노래 부르는 것은 좋지는 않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되죠? 되죠? 그러면 철수가 노래 부르다라는 문장을 뭐해? 전체 문장에서 주어로 바꿔주잖아. 그러니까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잘 보세요. 문장 전체에서 요거 잘 봐. 문장 전체에서의 주어는 철수가 노래 부르는 것이 주어야. 그리고 뭐뭐이다, 다가 동사가 되죠. 그러나 주어 안에서 또 뭐가 이루어져? 주어하고 동사 관계가 성립을 하죠. 주어 안에서. 됐죠? 한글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없이 접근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스탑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예를 한 가지 더 들어볼게요. 자, 보세요. 아, 내가 그를 보았다. 내가 그를 보았다. 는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써보세요. 내가 그를 보았다는 사실이 아니다. 그럼 이 문장을요, 똑바로 고치려면 내가 역시 그를 보았다는 것은 이라고 바뀌어야 되겠죠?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내가 그를 보았다라는 주어와 동사가, 보았다라는 동사가 얘가 목적어죠. 전체 문장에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체 문장의 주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것으로 바꿨습니다. 왜? 주어 자리는 명사밖에 못 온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내가 그를 하다가 명사는 걷기만 생각하면 돼. 걷기, 걷자, 걷자, 걷기, 걷기, 명사 걷기, 명사 걷기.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선생님이랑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보았다. 그를. 내가 그를 보았다라는 문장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이제 내가 그를 보았다라는 것이라고 명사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명사로 만들라고 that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이 that의 뜻은 뭐뭐하는 것, 기로 만들어주면서 얘를 전체 문장을 뭘로 만들어준다? 명사로 탈바꿈 시켜줍니다. It's not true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좀 더 면밀하게 들어가 보면요. I가 주어고요. Saw가 동사고 is가 동사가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주어 동사와 동사와 동사를 이어주는 that을 뭐라 그러냐면요. 자, 갑니다. 접속사가 되면서 동사와 동사를 이어주잖아요. 그래서 that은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역할을 해서 접속사가 되면서 뒤에 I라는 주어가 나오고 saw라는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접, 주, 동 뭐라 그러죠? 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접주동은 문장에서 뭘 차지한다? 네? 쌤?
애들 문법 뭐 들어야 돼요, 쟤네?
누구?
다. 중3 애들.
애들 다 왔어요?
용환이 왔고, 선재 왔고, 걔 인성이도 왔고, 세균이도 왔어요.
네.
아, 명사절만 좀 특화시켜서 다시 찍고 있어. 옆에서 너 들어.
들어요?
아이씨, 그냥 뭐 벌써 실시간으로 하고 있어.
이걸로 찍어요?
저거.
네. 네. 아, 이런 종이구나.
종이 열려 좋다.
이게 좋아요?
어.
이거요?
응.
여기까지 다 했는데.
맞아, 듣지 왜?
여기까지요?
어. 어려워? 어, 요거 부분 해석해서 써봐.
많아갖고 너무 많아갖고.
오케이. 어. 해석해봐. 선생님 도와줄게.